예, 어제 주일 말씀은 사울 왕과 왕자 요나단의 전사 소식을 듣고 난 다윗 왕이 그 두 사람을 위해서 비통한 애가를 지어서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보면 왕과 왕자 두 사람의 끝까지 죽음의 자리까지도 함께한 사실을 애도했고, 또 자기 목숨보다도 더 사랑했던 왕자 요나단을 내 형 요나단이라고 부르면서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답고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참으로 놀라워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라고 애통한 그런 시를 만들어서, 애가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육적으로 가르쳤던, 가르친 내용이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울 왕의 뒤를 이어, 엄밀히 말하면 뒤를 이은 건 아니고요. 사울 왕이 죽자 다윗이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한 유다 지역의 왕이 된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다윗이 이전에 이미 나단 선지자로부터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고 또 사울 왕이 전사했기 때문에 그가 이제 왕 위에 오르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을 것입니다만은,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당연한 올 것이 온 그 상황 속에서도 무리하거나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시는 일이 이루어지도록 그런 주님께 여쭙는 것부터 시작을 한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이 그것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후에 다윗은 자신이 유다 한 성으로 올라갈 것인지를 여쭙, 여쭈었다 그랬습니다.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간다는 말은 뭡니까? 이제 왕이 될 시기가 되었는지, 올라가야 할 것인지 그렇게 여쭈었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길 올라가라. 그러자 그는 또다시 어느 지역으로 갈지, 어느 성으로 갈지를 또 여쭙습니다. 여쭙고 또 여쭙는 신중하고도 진지한 그의 태도를 여기서 배우게 되죠.
여러분, 우리는 아, 이런 상황이 되면은요, 뭐 이제 올 것이 왔으니까 자연히 되겠다라고 믿고 그냥 일을 저지르기부터 시작합니다. 마음이 조급해져서 빨리 내가 왕이 올라야겠다. 거기에다가 여전히 수많은 고통과 고난을 함께 받은 육백여 명의 다윗의 사람들이 있고 그들의 가족들이 있으니 자기를 그 고난과 고통 속에서 호위하며 함께 했던 그 사람들 위해서라도 빨리 움직여야겠다. 아마 그 육백여 명의 용사들의 존재 자체가 다윗을 압박하는, 빨리 일을 서두르게 만드는 그런 요건일 수도 있었겠다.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 같았으면 육백 명들 중에서 첫 번째 삼 인, 둘째 삼 인, 삼십 명, 이 사람들하고 의논해가지고 자, 이제 올라가자 뭐 이럴 텐데 하나님께 여쭈었다는 거잖아요. 일이 다 된 것 같은 상황인데도 여쭙고 했다. 하나님께 여쭙는 것이 아니고 추론을 통해서 상황을 봐서 바로바로 일을 저지르는 것이 아, 참 필요할 것 같고 빨리 일이 이루어질 것 같지만 결국은 일을 망치게 되는 그런 일이 우리가 얼마든지 볼 수 있는데, 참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아, 이 사실을 우리가 철저히 배워야겠다는 것이죠. 이 절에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 헤브론으로 가라고 말씀하시자 다윗은 그 두 아내, 자, 아히노암과 아비가일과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 육백여 명 이상이 되는데 그도 그들의 가족들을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했습니다. 그런 무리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죠. 자, 그러자 헤브론으로 왔다는 얘기를 들은 유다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습니다. 드디어 이제 왕이란 타이틀을 그가 얻게 되죠. 그런데 이건 지금 유다 족속의 왕이지 이스라엘 전체 지파의 왕은 아직 아니죠. 자, 우리가 상황을 잘 이해하는 것이 필요한데, 비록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전사했지만 이스라엘의 모든 참모들이나 군대 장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전멸한 건 아닙니다.
여전히 살아남아 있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은 사울 왕으로부터 신임을 받고 또 관직과 요직을 맡았던 자들이기 때문에 다윗, 아, 그러니까 사울 왕이 죽었다고 막 생각같이 금방 다윗을 왕으로 모시자 그럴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 십일 년에 걸친 도피와 도난, 아, 도피 행각을 하고 있었던 다윗에게는 그의 사람들이 육백여 명이 이미 있었기 때문에 두 세력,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과 사울 왕의 신하들이었던 사람들 사이에 얼마든지 갈등과 충돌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음을 우리가 이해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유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게 됩니다. 그가 왕으로 이제 추대가 돼서 왕이 되었는데, 그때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다시 사실을 하나 알려주는데, 사울을 장사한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입니다. 자, 이런 얘기를 듣게 되자 다윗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냅니다. 전령들을 보내서 이렇게 말을 하죠. 오 절 이하 쭉 보면, 너희가 너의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그렇게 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라. 그렇게 알렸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과 요나단의 시신을 수습해서 장사를 치른 야베스 사람들의 수고에 대한 고마움을 잊지 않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것은 아마 그가 북이스라엘 나중에 솔로몬이 죽자 이제 완전히 두 나라 갈려, 갈라지게 되죠. 남북 왕조들로. 근데 그가 왕이 되기 전에 북쪽 사람들에게 그의 고마움을 표현함으로 그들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그런 행위였을 것이다. 물론 다윗이 그런 정, 정치적 계산을 하고, 하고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사울 왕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을 그렇게 대해준 것에 대해서 고마움을 그렇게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참 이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인데요.
그가 유다 족속의 왕으로 등극한 후 첫 번째 한 일이 이겁니다. 첫 번째 한 일이 하나님의 사람의 죽은 시신을 수습해서 장사한 사람들에 대해서 고마워하고 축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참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무엇보다도 먼저 하는 일이 그들을 축복하는 것이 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을 축복하는 사람. 피비린내 나는 복수가 시작된 것이 아니라 화목하고 축복하고 나도 너희들의 그 은혜를 갚아줄 것이다. 이제 그런 다윗다운 아름다운 조치가 유다 족속의 왕으로 등극한 직후 그가, 그가 행했던 최초의 일이었다는 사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팔 절과 구 절에서는 이스보셋이, 이스보셋은 누굽니까? 사울 왕의 아들, 또 다른 왕자죠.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네, 북쪽에도 왕이 하나 또 생기게 되죠. 자, 팔 절에 보니까 사울 왕의 신복이었고 그의 군사령관이었던 네르이라는 사람인데 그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 아술, 이스르엘, 에브라임, 베냐민 족속들과 함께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습니다. 이스보셋을 북쪽에 위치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 그랬어요. 이때 이미 이런 사건이, 이 아브넬의 이와 같은 행위가 <clears throat> 남왕조 유다와 북왕조 이스라엘이 분열될 조짐이 형성되게 만드는 행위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뒤를 이은 솔로몬 왕이 죽자 결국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 왕조와 남유다 왕조 둘로 갈려졌고 그 후 수백 년간 서로 적대시하고 갈등하며 싸우다가 결국은 북왕조 이스라엘이 먼저 영원히 지구상에서 사라져 버렸고 남왕조 유다도 결국 바벨론에서 완전히 멸망해 버리는, 그렇게 수백 년간 남북으로 나누어지게 된 씨앗들이 금이 가기 시작한 것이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그 시조가 되었다, 시초가 되었다. 이 사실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 왕의 심복이었던 그가 다윗 왕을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사건은 그렇게 이스라엘 전체 역사의 불행의 씨앗이 되었음을 우리가 주목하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근원들이 잔재해 있다가 결국은 수십 년이 지난 뒤에 폭발을 하고 갈라져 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십 절에 보니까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 나이가 사십 세였고 이 년 동안 왕위에 있었고 남쪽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랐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으로서 있었던 기한이 칠 년 육 개월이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칠 년 육 개월이 지난 뒤에 드디어 이 두 세력들 간의 싸움이 시작됐고 그 싸움으로 승전한 후에 다윗이 남북 이스라엘의 통일된 왕국의 왕으로서 등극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 뒤에 이루어지게 되는데, 오늘은 사울의 사울 왕 사후 즉각적으로 두 왕이 세워졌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저희들이 이스라엘의 아픈 역사, 슬픈 역사, 고통스러운 역사의 씨앗이 어떻게 뿌려졌는지, 하나님 또 어떻게 다윗이 그가 당연히 이제 왕으로 등극할 수 있는 상황이 왔을 때라도 하나님께 여쭙고 또 여쭙고 움직였던 그의 주님께 대한 철저한 신뢰와 신중함과 또 그의 진지함을 저희들이 봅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들이 우리의 삶의 소중한 양식이 되게 하고 삶의 지표가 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언제나 사람들을 축복하는 그런 삶으로 이어지도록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자들답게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